정해주세요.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저희 에스이로 빠진데 아래쪽으로 뺄 거예요. 아래쪽 아래쪽 갈라야기.
네, 아래쪽.
좀 퍼져서 퍼져서.
퍼져서.
아야, 저, 나, 나, 나 그거 맞았어.
이거 디오님 힐해주면서.
헤론 온다, 헤론 온다.
왔어요 왔어요. 바비 정화 풀고.
바로 바로 바로.
이거 압박해도 돼, 압박해도 돼, 이거 압박해도 돼. 천천히 압박하면서.
나, 나
라콜 이 새끼.
조심 조심. 너무 들뜨면 안 돼. 너무 들뜨면 안 돼.
헤론이다.
쟤들 턴. 쟤들 그 다음 턴이다.
쟤네 헤론 빠지면 아- 말해주세요.
일단 저항, 저항 하나 빨았어요, 저.
오케이 오케이. 너 정화 잘 써줘야 된다.
네.
저도 정화요.
근데 이거 저, 저밖에 안 써지잖아요.
오케이.
라콜 둘 다
어어 그 범, 범위에 범위에 들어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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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이거 헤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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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셔러트님. 오케이 오케이.
정 깔았어요. 제일
nice
어, 쟤네
때.
nice.
쟤네 콜라 콜라 콜라.
헤 헤론 없어 헤론 없어. 이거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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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예.
나,
Push하면서 push하면서
피 관리하면서 피 관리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하면서.
콘 하나 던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저 바, 바로 잡을 수 있어요. 저 바로 잡을 수 있어요.
에 catch해요 catch. Nice. Healer T healer T 할로 할폴.
예.
아, 나 heal up.
나 저항 빨았어.
앞에 앞에. 조심 조심. 계속 지연할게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우리 heal ban이라서 heal이 안 들어온다 지금.
음, 그 던성이어서 힐
앞라인 앞라인 한 번만 앞라인.
멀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Mount만 못하게 좀 천천히 해보시죠.
님 이제 하, 어
이거 저희 저희 피 없어서 조심해야 돼요. 저희 피 없어서 조심. 여기 choke에서 조심. Choke에서 조심.
상대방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아, 하이퍼 리스키 빠졌어, 잠깐만.
예. 밥이 조심해. 정화 잘 써야 되고.
네.
걔네 본다. 조심. 토마 토마클렛 본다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조심.
아, 저거 빨았네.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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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Healer 없고 healer 없고.
일로 하나 컷.
Healer 다운 healer 쟤들.
네, 다운.
계속 잡아, 계속 따라잡아요. 나 계속 지원 중. 얘 한, 한 마리는 잡을 수 있겠다 탱커.
네.
오케이 오케이.
얘들 말 탔어. 포기했어.
네.
여기 렐름.
잡았어요, 잡았어요. 얘, 얘 두 명까지 잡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디펜트까지만. Looting하고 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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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계속 따라와요.
야, 루팅할게, 자, 자.
나 스킬 다, 다, 다 샀어. 얘.
네. 밥이 마, 아 이거 바, 마운, mount 할 필요 없다.
나이스.
탕탕탕탕탕탕탕.
이거야!
뒤에, 뒤에 루팅했어요.
이거지.
뒤에 루팅했어.
오, 나이스.
이게 front back이지. 아, 이 조합인가?
나이스, 나이스.
예. 좋다, 좋다.
Looting하러 가시죠. S 방향 저기 새길로 빠질 거예요. 새길로.
네.
계속 빼면서 해야 돼. 빼면서 빼면서.
네.
다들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예, 빼면서 빼면서. 여기 여기 새길 새길 보이시죠?
네, 스킬로 스킬로. 빼면서 빼면서.
예, 새길로 빼야 돼요.
빼면서 빼면서.
불바 한번 쳤어요.
예, 피 많이 갈았어요. 이거 자, 천천히 천천히.
음.
앞에 heal up 받아야 되고.
힐 좀, 힐 좀.
와요 와요. 조심 조심 조심. 여기 여기 제 쪽으로 알피지 쪽으로 쭉 빠지시면서 빠져야 돼 빠져야 돼요.
네, 저항 하나 빨았어요. 불바 한번 칠게요.
Blood Moon 들어왔고 이거
이쪽으로 빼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들 어디 가세요? 이쪽에 이쪽에 엉덩이 이쪽에 두고.
여기 얘네들 개피 개피.
예.
슬슬
얘네 빠진다.
오케이 오케이.
신발 반응 잘해야 된다 이거 이렇게 들어올 때.
저 heal up 좀.
이거 몰이 사냥해도 될 것 같아.
예, 천천히.
어.
이거 뒤 비오니 압박 받으면서.
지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H, H.
Nice nice. 이거 계속 push. 이건 계속 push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push.
계속해. looting 말고 지금은.
요가 파이어, 이씨.
<laughs>
안돼, 집중 집중 집중.
둥 둥 둥 둥.
집중 마세요. 아, 마나 없어서 이를 못 쓴다. 와.
요가 파이어!
Nice. Looting
죽여.
하나, 하나, 하나.
looting looting.
아, 아, 구풀 불문.
어, 나이스.
여기 말, 말, 말. 아, 씨.
죽여. 다 죽여.
뒤에 루팅 다 했어요?
아, 구풀 불문 못 잡았어요. 구풀 불문. 아, 걔, 걔 비싸나.
까비.
아비. 어, 근데 우리 좋은데요?
아, 잘하네요.
이건가?